잘 안 되시죠?
오늘 잘 안 되네.
아니요. 돈 빌리는 거 잘 안 되냐고요. 말게임 어때요?
맥스 줘라.
진짜 반대기 찢어졌겠네. 아, 씨발 내가 갔어야 했는데.
크크 지랄? 와서 또 이 고옵슛으로 올인 처박을라고?
응, 이 한 장으로도 테이블 반대기 찢어 놓을 수 있음.
크크크 지랄하네 크크크크. 내일 모레 가보면 혼자 축딜 존나 보고 있겠쥬?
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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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닥.
관계자 동생아, 나 아웃했다가 조금 있다가 다시 오든가 할게.
나도 같이 어디 좀 갔다 와야 돼서.
아웃이세요?
비바람 다 맞아가며 싸운 칩인데 쟤네들 뒷발차기에 칩 놓기 싫다잉.
여기 핸디 1, 2 형님 두 분 아웃이요. 렉 주세요. Under the gun 자리에서 안봐따 200 있습니다.
콜.
100 올인 콜이요.
저도 올인이요.
100 올인 있습니다.
뭐예요?
올인 콜 100 두 집 있으세요.
아, 두 집 올인이구나.
카드 보신 분들만 카드 오픈하실게요.
남자 카드.
아시, 뭐야 same hand야.
아 뭐여, 남자는 7사지.
아, 뭐요 74가 크크크크. 6 한 장으로 혼내줘야겠네.
재밌네.